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봄에 피는 꽃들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름의 그 풍요로움, 그리고 가을에 수확하고 그 열매를 따는 기쁨, 겨울에 산에도 들에도 온 세상이 하얘진 것을 보면 경이로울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 살고 있지만 불의로 진리를 막아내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가장 무서운 죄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죄입니다. 참 죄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눈물과 한숨이 나오고 통곡이 나와요. 갈등을 만들어요. 갈수록 사람을 강팍하게 만드는 게 죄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간들에게 가장 몹쓸 짓이 하나 있는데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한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만이 생각할 줄 알고 결단을 내릴 줄을 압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런 인간이 결국은 어디로 가냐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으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게 뭔 줄 아세요? 이 땅에 살고 있는 이런 인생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한마디로 말합니다. 내버려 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뒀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둘 때 인간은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자이시고 하나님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내버려 두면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인간에게 나타나는 몇 가지가 있는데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첫째는 몸을 더럽힌다는 사실이에요. 가장 먼저 더러워진 게 뭔 줄 아세요? 성적인 타락이에요. 음란해요. 두 번째, 하나님을 멀리하고 거역하면 그 마음이 더러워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할 때에 인간에게 오는 죄는 몸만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내 양심도 내 마음도 내 영혼도 더럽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인간의 모습은 끔찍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도 나만 죄짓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죄짓게 만듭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주님 믿고 믿음으로 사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금생과 내생의 영원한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로 하여금 멋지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잘 믿는 그런 교회와 성도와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